오늘은 명절 특집답게 4라운드는 행운권 라운드로 진행하겠습니다.
네. 아, 좀 빨리 시작하네요.
좀 빨리 진행합니다. 네.
자, 오늘도 저희 화밤의 행운을 전달할 추석 특집에 맞춰서 정말 대단한 행운 요정이 도착해 있는데요. 이번에도 퀴즈로 문제를 냅니다. 이분을 맞춰주신 분은요, 잠시 후 대결에서 플러스 3점을 드릴 거예요.
예. 예.
꼭 누가 나오는지 맞춰주셔야 돼요.
무조건 맞춰야 돼요.
첫 번째 힌트 가요. 첫 번째 힌트, 레전드 디바.
레전드 디바?
혜은이 선배님. 혜은이.
혜은이 킵.
정수라.
정수라 킵.
킵. 두 번째.
킵. 두 번째 힌트 드립니다.
두 번째 힌트 갑니다.
두 번째 힌트.
두 번째. 데뷔 66년.
아, 66년이면은 현미 언니밖에 더 계셔?
현미 선배님, 현미 선배님 킵 해드리겠습니다. 킵. 자, 또 정답.
잠시 후 대결에서 또 있어요.
66년 데뷔. 자, 배일호 선배님.
패티김 선배님.
패티김 선배님 킵 해드리겠습니다.
다음 힌트 들어갑니다.
자, 마지막 힌트입니다. 마지막 힌트.
평안도. 평안도.
현미.
현미! 저 만약에 선배님이면 저 어저께 밤에요. 9시 넘어서 선미 선배님하고 전화 통화했습니다.
아, 진짜로요?
왜요?
근데 얘기 안 해주셨어요?
왜
왜 통화했어요?
예?
통화했어요?
왜?
평상시에 저랑 개인적으로 통화를 좀 하는데요. 근데 제가 여기 나오는 줄 모르셨을까요?
아,
아니, 현미 씨가 아닐 수 있으니까.
예. 아닐 수도 있어요?
예, 아닐 수 있으니까. 아,
데뷔가 60년도고 평안도면은 현미 언니밖에 안 계세요.
예. 좋습니다. 과연 누굴지?
그렇습니까? 행운 요정 나와주세요.
어떡해, 진짜? 이거 진짜면 대박이다.
자, 누굴까요? 누굴까요?
어디서?
와. 와.
밤안개 맞아. 맞아요.
Go! Go! 밤안개가
어디서? 어디서?
가득히
어디서?
쓸쓸한 밤거리
리프트 타고 내려, 리프트 타고 내려.
밤이 새도록 밤이 새도록 가득히 무심한 밤안개. 어머 어머 어머나 그림자 찾아 헤매는 마음 밤이 새도록 하염없이 나는 간다.
왜 눈물 날 것 같지? 왜 눈물 날 것 같지?
헤이!
야.
와, 반갑다. 밤안개가 가득히 쓸쓸 밤거리 밤이 새도록 가득히 무심한 밤안개 그 옛님을 찾아주려나 가로등 여 밤이 새도록 하염없이 나는 건다.
야, 여러분.
아이고 세상에 고마 잘 있었니?
예, 아유, 어서 오십시오. 예, 네. <laughs>
아유, 방송을 매일 보다가 오늘 이렇게 출연하게 됐네.
아이고, 어서 오십시오.
우리 1호 동생.
네, 다 인사를 나누십니다, 우리. 아, 현미님이 오늘 행운 요정으로 나오셨습니다.
예. 아주 얘네들 요새 아주 활동이 너무 많어.
태연이, 예, 태연이, 예, 우리 화밤 친구들.
우리 예쁜 우리 혜연이.
네, 그리고, 예.
아이고 예뻐라.
아이고 예뻐라.
너 요새 아주 활동이 말도 못해.
네. 예, 허찬미.
고마워.
태연이, 우리 은가은 씨, 은가은 씨고요.
아, 그렇구나. 너희들 이쁘게 자라야 된다.
네.
아니, 나는 장민호 씨 보니까 내가 노래교실 할 때 여행 갑시다 그 노래를 가리킨 적이 벌써 엊그저께 같은데 이렇게 세월이 흘렀네.
예. 예, 예, 예. 예. 맞아요, 선생님. 네. 예, 그렇습니다.
요새 얘네들 호나 <laughs>
우리 현미님이 너무 반가워서 우리, 아유, 사랑하는 우리 후배들을 오늘 만나서.
너는 부산에서 여기까지 올라온다고 했었네. 네. 우리 아이고 세상에.
네. 아니, 오늘 이렇게 딱 무대 화려하게 꾸며주셨는데요. 행운 요정으로 나오셨어요. 감사합니다.
근데 우리 붐 씨는 너무 이뻐졌다.
예, 예. 어머, 감사합니다. 밤안개요.
내가 얼마 전에 계단에서 굴러서 알잖아.
네. 네.
그 허리도 지금 못 펴고 이 발도 지금 못 하는데 이게 오늘 또 추석 특집이잖아.
아이고, 아이고. 네네.
그래서 여러분 만나러 왔는데 여러분 오늘 너무 이렇게 화려한 무대에 이렇게 내가 초청이 돼서 정말 행복합니다.
아이고.
절대 채널 돌리지 말고 끝까지 재밌게 시청해 주시기 바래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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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큰 인사를 드렸습니다. 평소에 노래방 가면 점수 좀 나오세요, 선배님?
나는 노래방 가서 노래를 못해.
응. 아, 왜요, 왜?
왜냐면 우리가 가수들이 자기가 하던 반주가 귀에 익어 있기 때문에 노래방 가면은 멜로디가 따라오니까 노래 못해, 우리 가수들은.
예. 아. 아이고, 아이고.
예, 오늘 행운 주실 것 같습니다.
그래.
아, 야, 처음으로 그럼 노래방 반주에 예, 노래를 좀 부르셔야 되는데.
그럼 뭐 어떻게 오늘은 해야지 뭐 어떻게. 자, 갑시다.
갑시다.
자, 좋습니다.
자.
자, 선생님, 어떤 노래를 불러주시겠어요?
우리 60년대 가수가 다 세상을 다 떠났어. 근데 이제 나 하나만 이렇게 그래도 하나님께서 축복하셔서 건강하게 활동하는데 한명숙 씨가 지금 요양원에 있는데
예. 예.
네.
예.
많이 아파요. 그래서 한명숙 씨를 그 노래를 하면은 기억을 할 수가 있으니까 노란 샤쓰 입은 사나이를 내가 불러서 그나마 그 순간은 한명숙 씨를 기억하라고.
예. 네. 아.
아, 우리 온 국민이 다 기억을 하실 것 같습니다.
그렇게. 그랬으면 좋겠어. 네, 여러분, 노란 샤쓰의 사나이 하면 한명숙 씨 기억하죠?
네.
네, 한명숙 씨 생각하시면서 들으세요.
네.
네.
좋습니다. 자, 음악 주세요.
음악 주세요. 헤이, 헤이, 헤이.
하, 하.
노란 샤쓰 입은 말없는 그 사람이 좋다. 어쩐지 나는 좋아.
좋아요, 선생님.
어쩐지 마음에 들어. 미남은 아니지만 씩씩한 생김생기 그이가 나는 좋아. 어쩐지 마음이 썰려. 아하 야릇한 마음 처음 느껴본 심정. 아 그이도 나를 좋아하고 계실까. 노란 셔츠 입은 말없는 그 사람이 어쩐지 <laughs> 나는 좋아. 어쩐지 <laughs> 마음에 들어. 좋다. 트위스트 트위스트 트위스트. 야, 너무 즐겁다.
자, 갑니다.
아하 야릇한 마음 처음 느껴본 심정. 아 그
이던 나를 좋아하고 계실까?
노란 샤쓰 입은
샤스이브.
말없는 그 사람이 어쩐지 나는 좋아. 어쩐지 마음에 들어.
예예예예. 예예예예.
어쩐지 마음에 들어. 헤이! 내가 노래방으로 이 노래를 처음 해보니까
자, 점수! 우와! 우와!
야, 높아요.
높아요.
97점.
높아요.
97점 나오면 어떻게 되는 거야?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괜찮아?
야, 어떻게 몰라요.
어떻게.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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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모릅니다. 몰라요. 네.
왜 이래?
<laughs>
<laughs> 예.
너무 잘해서 후배들이 큰일 나시오.
그래, 뭐 다음으로 넘어가자.
<laughs>
자, 정말 너무너무 뵙고 싶었고요.
네.
고마워요.
예, 오늘 행운 요정으로서 어떠셨습니까? 네.
뭐 나는 그냥 뭐 후배들하고 이렇게 같이 어울릴 수 있다는 게 너무 행복하고
예.
네.
시청자 여러분들도 다 소용없어요. 건강이 제일이니까
건강입니다.
맞아요, 맞아요. 네.
건강하고 여러분들 이 프로 항상 사랑해 주시고 여러분들에게 박수 한번 보내주시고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네. 자, 우리 행운 요정 현미 선배님이셨습니다.
자, 오늘. 자, 오늘은, 예.
자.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또 뵙겠습니다. 자, 요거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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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수고했어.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천천히.
네.
수고해, 니마.
예.
네, 고맙습니다.
조심 잘 들어가십시오.
아니, 나도 언니처럼 86세에 저렇게 노래 불렀으면 좋겠어. <laughs>
하나의
와, 진짜 멋있다.
와, 역대급이야, 정말.
행운 요정님이 멋진 무대 97점이라는 복스러운 점수를 딱 만들어 주셨거든요.
네. 자, 그래요. 97점 괜찮습니다.
그 이상을 받아야 되는 주인공들을 모셔 볼 텐데요. 누굽니까?
가세요.
누구예요?
가세요.
누가 나옵니까? 오케이.
다현이. 야, 이거 너무 센데요.
야, 승부 보자. 승부 보자.
너무 셉니다.
오케이.
자, 다현이의 상대는 누굽니까?
너 나와. 너 나와. 누굽니까? 허찬미, 은가은.
과연?
정훈희 대장님 나와주세요.
우와. 우리 다현이 보러 여기까지 왔는데, 다현이 보러 여기까지 왔는데 나를 선택하다니.
아, 대장님이, 와, 대장님을 뽑았습니다.
너 나와는 아니겠지?
예.
선배님 나오세요.
<laughs> 좋습니다.
예.
혹시 방송을 보셨는지 모르겠지만요. 그 대장님들과 대결해서 늘상 이겼어요.
성공률이 92.3%.
근데 나는 이런 후배들에게
예. 네.
네.
잡혀도 좋아.
아, 나는
안 돼요. 안 돼요. 한우 울고 있어. 안 돼.
나를 잡을 수 있는 후배들이 있다는 것 자체가 좋아.
네. 네. 네.
행복이다. 아니 근데 그 많은 가수분들 중에 이렇게 다현이랑 태연이가 너무 보고 싶었다는데 그 이유가 어떤 건가요?
노래를 잘해요.
노래를 잘하고. 네.
노래를 잘해서 사람들이 이렇게 텔레비 속으로 이렇게 빠질 것 같은
네.
예.
그런 거를 느끼게 해줬어요.
그 에너지가 있군요.
응.
아.
그래요. 자, 선후공을 다현이가 정해주시면 됩니다.
네, 제가 먼저.
먼저 하시고.
네.
자, 그러면 다현 어떤 노래 준비했습니까?
제 짝꿍이신 배일호 선생님 노래를 준비했어요.
어? 아, 진짜로?
배일호 짝꿍님의 노래를
네. 바로 늦기 전에라는 노래를 불러.
듣기 전에. 이 노래는 어떤 노래입니까? 간단하게 소개를 좀 해주신다면.
이 노래는 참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아니요, 내가 부르면서 힘들고 어렵다는 곡이거든요.
아, 진짜로요?
네.
그런데 우리 다현이가 어떻게 부를 수 있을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네네네.
아, 늦기 전에
원곡자 대선배님 앞에서 부르는 늦기 전에.
떨리죠?
예, 떨립니다. 자, 어떨까 궁금합니다.
자, 심호흡 한번 하시고. 자,
다현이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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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악 주세요.
어우, 잘한다.
늦기 전에 더 늦기 전에 내 생에 단 한 번만이라도 오직 한 사람을 위하여 내 생의 마지막 사랑을 늦기 전에 더 늦기 전에 내 생에 단 한 번만이라도 내 영혼을 불태울 그런 사랑 해보고 싶다.
와, 진짜, 진짜 너무 잘 부르셨다. 너무, 너무 잘.
때론 시린 아픔도 때론 시린 눈물도 오직 한 사람을 위하여 가슴으로 느낄 수 있는 내 생이 끝나는 그 순간 내가 있어 행복했다 웃을 수 있는 폭풍우 같은 화로화산 같은 그런 사랑 내게 온다면 내 남은 인생 남은 생을 모두 태우고 싶다. 늦기 전에 더 늦기 전에 내 생에 단 한 번만이라도 늦기 전에 더 늦기 전에 내 생에 마지막 사랑을 내 생에 마지막 사랑을.
야!
와!
우리 다현이 점수 볼게요.
100, 100, 100, 100.
95.
아, 95점.
이러면 두 팀은 행운권을 획득하지 못했습니다.
네네. 네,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너무너무 잘했어. 너무너무 잘했어.
행운권은 획득하지 못했습니다.
네.
자, 정훈희 선배님께서 95점만 받으면 98점으로 3점을 더야 하니까 행운권을 획득할 수가 있고요.
90.
나 신발 벗고 싶어.
아, 편안하게.
아, 예.
아, 그럼요.
왜냐면
편하게, 편하게.
네네.
이게 지금
네.
너무 꽉 조여요, 지금.
아니 고무신을 안 신다가 신었더니
네.
편안하게 그냥 벗고.
오케이.
네.
편안하게. <laughs> 신발 벗었잖아요.
자, 무조건 95점 이상이 나와야 됩니다.
100점 갑니다. 100점 가요.
가자!
어떤 노래 준비하셨습니까?
자, 오늘 어떤 노래 준비했습니까?
저요.
네.
디어씨와 춤을.
어?
아, 너무 좋아! 할아버지, 할머니가 춤을 춰.
아, 글쎄 할머니도 이런 노래 할 줄 안 되니까.
진짜?
무슨 이유가 있으셨어요?
그러니까요.
시도.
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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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젓가락질 잘해야만 밥을 먹나요? 잘못해도 서툴러도 밥 잘 먹어요. 그러나 주위 사람 내가 밥 먹을 때 한마디씩 하죠.
너 밥상에 불만 있냐?
옆집 아저씨와 밥을 먹었지. 그 아저씨 내 젓가락질 보고 뭐라 그래. 하지만 난 이게 좋아 편해. 밥만 잘 먹지. 나는 나예요. 상관 말아요. 요요요. 청바지 입고서 회사에 가도 깔끔하기만 하면 괜찮을 텐데 여름 교복이야 반바지라면 깔끔하고 시원해 괜찮을 텐데 사람들은 의식하지 말아요.
Yeah. 1, 2, 3, let's go.
즐기면서 살아갈 수 있어요. 내 개성에 사는 이 세상이에요. 자신을 만들어봐요.
Everybody sing.
춤을 추고 싶을 때는 춤을 춰요. 할아버지 할머니도 춤을 춰요. 그깟 나이 무슨 상관이에요. 다 같이 춤을 춰봐요. 이렇게 라라 라라 라바바
뚜아리 와리.
와뚜와리와리.
뒤통수가 이뻐요. 난 빡빡 미나요. 뒤통수가 안 이뻐도 빡빡 밀어요. 그러나 주위 사람 내 머리를 보면 한마디씩 하죠.
너 사회에 불만이니?
옆집 아저씨 반짝 대머리 옆머리로 소갈머리 감추려고 애써요. 억지로 빗어 넘긴 머리 약한 모습이에요. 감추지 마요, 빡빡 밀어요. 청바지 입고서 회사에 가도 깔끔하기만 하면 괜찮을 텐데 여름 교복이 반바지라면 깔끔하고 시원해 괜찮을 텐데 사람들 눈은 식하지 말아요. 즐기면서 살아갈 수 있어요. 내 개성에 사는 이 세상이에요. 다 같이 만들어봐요.
Everybody say, come on.
노래하고 싶을 때는 노래해요. 할아버지 할머니도 노래해요. 그깟 나이 무슨 상관이에요. 다 같이 노래해봐요.
Let's go. 다 같이.
이렇게 라바바바바 따따따리라바바바바 라바바바.
뚜와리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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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붐.
야.
예. 점수 96점.
됐어, 됐어, 됐어.
자, 우리의 플러스 3점을 더해서
99점이에요. 3점 더하면.
정훈희 선배님 점수는 99점이 됩니다.
네, 좋아요, 좋아요.